네, 안녕하십니까. 눈사랑 한의원입니다. 오늘은 복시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. 오늘도 화이팅! 복시는 이제 사물이 겹쳐 보이는 겁니다. 겹쳐 보이는 증상을 이제 두 개로 보인다. 그래서 복시라고 그럽니다. 복시에는 이제 종류가 양안 복시, 단안 복시, 수편 복시, 수직 복시, 또 회선 복시, 항상 복시, 간헐성 복시, 이렇게 여러 가지로 구분을 합니다. 근데 원인 자체도 굉장히 여러 가지입니다. 원인 자체가 우리가 증상은 두 개로 겹쳐 보입니다. 이런 증상이지만 그거에 대한 원인이 가장 일반적인 경우는 이제 근육과 신경의 이상, 또 눈 자체의 이상, 또 뇌의 이상, 또 눈의 이제 수정체가 이제 백내장으로 하면서 단백질이 변성돼 갈 때 이제 복시로 보이고, 또 이제 황반변성에도 이제 드루젠이라는 노폐물이 쌓이면서 이제 노폐물이 찌꺼기가 쌓이면 이제 변형돼 보이기도 하고, 또 노폐물에 그에 따라서 또 복시로 볼 수도 있고, 또 각막 혼탁, 각막에 이상 축적물이 쌓이면서 그것도 노폐물, 또 수정체의 노폐물이 단백질 변성으로 인해서 복시, 수정체, 또 망막, 뇌 이상, 또 뇌에서 눈으로 내려가는 신경이 압박받거나 눌리거나 손상이 된 경우, 마비가 된 경우, 원인이 다 틀립니다. 눈 자체 이상으로 인한 경우는 이제 단안 복시라고 그럽니다. 단안 복시는 우리가 진단할 때 한쪽 눈을 가렸다, 단안, 한쪽 눈으로 가려도 여전히 복시로 보이는 겁니다. 왜냐하면 눈 자체 이상이기 때문에. 그런데 이제 양안 복시는 한쪽 눈을 가리게 되면 복시로 보였던 것이 복시가 없어집니다. 제대로 잘 보이게 됩니다. 왜냐하면 눈의 이상이 아니라 눈에서 가는 신경의 이상, 눈에는 뇌에서 내려오는 신경이 세 가지가 있습니다. 3번, 4번, 6번 뇌신경이 이제 눈에 있는 근육, 상하 좌우 45도 방향 근육을 이제 움직이게 되는데, 그 신경의 마비성 사시, 마비가 되거나 동안신경 마비, 눈동자에 있는 신경이 마비가 되거나, 또 이제 눈 자체의 근육의 이상, 근육의 이상은 눈의 이상이 아니지 않습니까? 눈동자 이상이 아니고, 눈동자의 이상은 이제 각막이나 수정체나 이런 거의 이상, 뭐 난시라든가 각막이 휘었다든가 각막이 구부러졌다든가 백내장처럼 수정체 단백질이 변성되면서 이렇게 노폐물이 쌓이면서 이렇게 굴곡적으로 되거나, 또 황반변성처럼 드루젠이 쌓이면서 지도상 위축이 이루어지면서 노폐물이 쌓이면서 거기서 볼 때 이제 휘어져 보이고 구부러져 보이고 그러니까 어지러워 보이고 이런 증상, 그런 것은 눈 자체의 이상이기 때문에 그런 경우는 이렇게 한쪽 눈으로 가려도 복시로 보이고, 마비성 또는 근육의 이상 그런 경우는 한쪽 눈을 가리면 정상으로 보입니다. 그래서 일단은 눈 자체 이상인지 눈 외적인 이상인지에 따라서 치료를 이렇게 하게 됩니다. 근데 원인이 굉장히 많습니다. 아까 얘기한 눈 자체 이상, 눈 외적인 이상. 눈 외적인 이상으로는 추락이나 타박, 그리고 시신경이 눌리거나 아프거나 외상이나 마비나 또 뇌 부종, 뇌가 이제 물이 차면서 이제 뇌로 가는 시신경을 압박하거나 뇌 종양 그런 거로 인해서 눌리거나. 그래서 이제 복시가 이렇게 오게 되면 머리를 찍어보는 경우들이 많습니다. 근데 그 머리의 원인은 아주 일부인데, 그래도 뇌에서 내려오는 신경의 이상, 우리가 이제 신경은 여기서 우리가 이 다발, 전선처럼 다발을 이루어서 대뇌 후두부의 신경 중추로 이렇게 보내줘야 되는데, 대뇌 중추, 시각 중추로 보내줘야 되는데, 신경에 가는 길에 눌리거나 압박받거나 또 그 부위가 손상이 되거나 그러게 되면 복시로 나타나는 증상이 생길 수 있습니다. 그런 경우는 이제 뇌를 찍어서 뇌에 이상이 없는지. 근데 일반적으로 뇌부종이 때나 되면 안압이 눈에 뇌압이 오르면서 막 어지럽고 토하고 이 머리가 아프고 이런 증상들이 같이 오게 됩니다. 원인에 따라서 그렇게 치료를 이렇게 하게 됩니다. 근데 크게 잊지 말아야 될 것은 눈의 이상, 눈 외적인 이상 두 가지로 구분이 되고, 그 다음에 구분하는 방법은 한쪽 눈을 가려서 복시가 이렇게 사라지면 양안복시, 양안복시는 한쪽 눈이 가리면 사라진다. 그러면 이제 양안복시. 한쪽 눈을 가려도 여전히 이 복시로 보인다. 그러면 단안복시. 그래, 단안복시는 눈의 이상, 양안복시는 눈 외적인 이상. 그렇게 구분해서 치료를 하게 됩니다. 근데 이제 한방적으로 가장 빨리 치료될 수 있는 것은 일단 마비성 사시입니다. 마비. 우리가 마비라는 것은 신경의 이상으로 인해서 오는 거기 때문에, 우리가 대표적으로 이제 얼굴에 있는 마비가 뭐냐면 우리가 흔히 잘 아는 구안와사라는 병입니다. 이제 3차 신경 마비라고 합니다. 3차 신경의 마비로 인해서 귀 뒤에서 신경이 이렇게 가고 눈 쪽으로 가야 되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, 그 신경이 마비가 돼버리면 휘바람이 안 되게 되고 입이 틀어지게 되고 눈이 잘 안 감기면서 눈물이 잘잘 흐르고 눈물이 여기 흡수가 안 됩니다. 그러면서 입이 틀어지고 우리 소위 말하는 구안와사, 와사풍이라는 증상이 오게 됩니다. 그 신경마비라는 건데 대표적으로 한방의 한약과 함께 침치료로 많이 좋아지는 질환입니다. 그래서 마비성 사시에는 굉장히 한방적인 치료가 굉장히 잘 듣는다 보시면 되고, 그 외적인 경우 각막에 뭐 휘어지거나 각막에 상처나거나 또 각막에 이물질이 달라붙어서 혼탁이 이루어지거나 백내장이 되거나 황반 쪽에 이상했거나 그런 것들은 그 원인에 맞는 치료를 하게 되면 많이 좋아집니다. 복시도 치료를 하면 많이 좋아지는 증상이니까 복시로 불편한 분이 있으시면 치료를 잘 받으면 잘 치료가 될 수 있다는, 특히 마비성 사시, 입이 틀어지듯이 내가 무리하고 피곤하고 신경 쓰고 그 후에 복시가 왔어요. 그런 경우는 치료가 훨씬 더 잘 되는 복시 유형이다 보시면 됩니다. 이제 유형이 아까 여러 가지 단안 복시, 양안 복시, 눈의 이상, 눈 외적인 이상, 신경과 근육의 이상, 눈 자체의 이상, 또 간헐성 이제 복시라는 것은 신경성 복시로 보이고 피곤하거나 신경성 복시로 보이고 또 건강이 좀 괜찮은 날은 제대로 보이고, 그런 경우는 간헐성 또는 신경성 복시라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. 잘 치료 받으시면서 항상 따뜻하게 좀 해주시고 신경 쓰지 말고 편안하게 하시면 치료를 받으면 많이 좋아집니다. 오늘도 화이팅!